행마의 기본으로 공부하세요. 종합 강의 한 달 이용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.
3이에요. 그 백은 어디 두죠? 그렇죠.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끊으면은 네, 하나 주고 네, 나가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고 손을 빼셨으면 좋아요. 근데 버릴 줄 아시면은 여기 안 계신다. <laughs> 네. 안 계신다. 그래서 교과서적으로는 지키는 게 답이고, 만약 어쨌든 손을 빼겠다. 그러면 공격할 거리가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지금 굳이 두신다면은, 근데 한 번 이선 맞긴 쉽진 않고요. 굳이 두신다면 어디 두시겠어요? 백이. 유일하게 비어있는 변이 여기에요, 지금. 그래서 여기를 두시는 게 이제 그나마 정답입니다. 실전에서는 요거 도는데 이게 헛수. 자, 나간 거 잘 둔 수일까요? 잘못 둔 수일까요? 네. 이거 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죠. 네. 있고. 여기서 이거를 움직이시면은, 예. 하수라 표현하면은 좀 그렇고, <laughs> 어쨌든, 네. 자, 다행입니다. 안 움직이셔서. <laughs> 매우 다행입니다. 그러면, 자, 이거를 움직이면 하수랍니다. 잡으면 <laughs> 하수. <laughs> 잡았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바둑 때 돌을 잡는 유혹을 이겨내시는 게, 아, 그게 이제 제일 어려운데, 나도 모르게 두고 있고, 나도 모르게 잡고 있고, 네, 나도 모르게, 네, 살리고 있고.
그러면 백은 그 당시 저쪽은 어디다 놔요?
이거요?
앉아.
일단, 네, 이쪽으로 오시거나, 네, 아니면 뭐 여기 지키시거나, 뭐 막거나, 막거는데 좀 작고, 여기가 제일 정수죠. 여기도 이제 아직 흑도 못 살았거든요, 여기. 자, 여기서 여기 잘랐는데 흑이 만약에 손을 뺐어요. 그러면 다음에 백의 수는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고, 그렇죠? 아래쪽은 네, 호구자리 급수. 네. 지금은 이게 더 강력하죠? 이게 딱 막아버리잖아요. 네. 자, 그래서 요 자리 항상 이게 통계적으로 점이 나쁜 경우는 없습니다. 네, 통계적으로. 자, 어쨌든 잘못 둔 수 저런 걸 이겨내셔야 돼요. 자, 급소 요 자리에 호구자리 급소 일단 떼어놓고.